번째 명제입니다. Proposition. 어, if two triangles, 두 triangle이 두 개의 트라이앵글이 있다고 해보세요. 이거 A, B, C, 예, D, E, F. 두 개 트라이앵글이 있어요. A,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디이에프하고, 그렇죠? 그 두, 두 개의 triangle이 have two sides of, of the one respectively equal to two, tri, two, two sides of the others. 그러니까 두 개의 변이 각각 다른 어, 그 다른 삼각형 두 개의 변과 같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에이비와 디이가 같고 에이씨와 디에프가 같다, 각각 같다라는 거죠. 그리고 and also 또한 their bases, 그들이 밑, 밑변이죠. 그것들이 또 같다라는 거예요. 밑변도 같아요. 그러니까 비씨하고 이에프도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에이비하고 예, 이디가 같고요. 빨간 것끼리. 그 다음에 에이씨하고 디에프가 같고요. 예, 좀 초록색. 그 다음에 밑변도 같다라는 거. base도 비씨하고 이에프가 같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세 변이 다 같은 삼각형이죠. 그랬을 때 then 그러면 그때 the angles 각, 각들이죠. 각들. 예, 좀 각이 같은 거죠. Contained by their equal sides. 그러니까 같은 변들, 같은 변으로 contained 둘러싸인 그 angle이 also equal 같다라는 거예요. 까만 거죠. 요것과 이것을 둘러싸인 요 까만 것이 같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거는 결국에는 합동이라는 거예요. congruent, congruent라는 거예요. 전에 에스에이에스 합동을 이제 유클리드가 증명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결국에는 끼임각이 같고 또 그럼으로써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 라는 걸 증명해 보이라는 거죠. 한번 해봅시다. 음, 이 삼각형이 있어요. 삼각형. 삼각형을 그려볼게요. 음, 이렇게 삼각형이 음, 이런 삼각형이 있습니다. 음, 이런 삼각형. 그 삼각형 이름이 예, 여기가 A, B, C예요. 그리고 또 다른 삼각형 있죠? 예, 여기 음, 이런 삼각형이 A, B, C, D, E, F 이렇게 되겠죠. 조건에 의해서 지금 두 변이 같아요. 각각 같아요. A, B하고 예, 디이가 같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에이씨하고 변 에이씨하고 예, 디에프가 같아요. 길이가 각각 같아요. 그리고 밑변도 또 같다 했죠. 예, 비씨하고 이에프가 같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랬을 때 이것이 imply 한다 이거죠. 세 변이 같았을 때 예, 각 비에이씨하고 각 뭐 같아요? 이디에프가 같다라는 거죠. 각 이디에프가 같다. 그러면 요거는 예, 증명하기 위해서 요 E를 B하고 일치시켜 보세요. 예를 들면 B를 E에 일치시켜 보세요. 그러면 C하고 F가 일치되겠죠. 길이가 같으니까, 비씨 길이가 같으니까. 그렇죠? 그러면 이 A점은 어디에 가겠어요? T점에 가겠죠. 왜냐하면 이전에 지금 어, 법 그 명제 칠 번에서 보면 이 선분이 주어졌을 때 양 끝점에서 같은 방향으로 같은 길이의 각각의 기, 변의 길이가 같은 같은 길이의 삼각형을 두 개 만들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죠. 만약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여기가 여기가 새로운 점, 여기가 A점이다. 진짜로 이렇게 이에프가 이제 길이가 같으니까 딱 일치시킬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붙여봤더니 이에프가 A가, 점 A가 D하고 일치하지 않는 어떤 다른 점에 위치해 줄, 다른 위치에 있을 수 있나요? 이러면 모순이 일어났죠. 법칙 칠 번에서 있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A는 반드시 D에 완전하게 일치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삼각형은 완전 congruent 하게 된다. 이거 반드시 에, proposition 일곱 번째 명제를 반드시 확인하고 이 문제를 증명해야 됩니다.